그러니까 사람 관계에서 대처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정이 약한 부분이.
맞아요. 그 저도 좀 그런 편이에요.
그죠, 감독님도.
어.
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얘기를 해주고 아닐 때는 내가 좀 독해도 그런 부분에서 해결을 해야지. 그게 크게 와닿아가지고 안 하면은 너는 이거밖에 안 해주고 너는 이렇게 안 됐어. 또 그 사람은 이 사람 탓을 한단 말이야.
음.
안녕하세요. 안동의 도연산당입니다.
네, 선생님, 어, 이런 사람은 진짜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진짜 나에게 피해만, 피해가 될 수 있는 사람. 좀.
보통은 감독님 점사를 볼 때 내 지인들 운세 아니면은 내 지인들이 나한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 관계에 대해서 점사를 많이 물어봐.
네. 그, 어, 그러겠죠.
네, 그런 사람들 피해야 될 사람들 얘기를 해드리는 건 어떨까 싶은데.
음, 어, 좋네요.
네, 그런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 일상에 말이 비관적인 분들.
비관적이다.
네, 비관적인 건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. 나는 내 운이 이거밖에 안 돼.
음,
나는 열심히 하는데 뒤통수를 당해. 그러면서 자기가 못, 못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 거를 이 사람한테 풀려고 하는 기질이 있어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은 본인이 입으로 열고 닫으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든 내가 뒤집어지든지 죽든지 말든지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.
음,
이걸 어떻게 터뜨려서 이 사람한테 완전 그냥 이 사람을 폭발시켜 버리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사는 사람인데도 보면 이 사람이 매사에 나쁜 말을 하니까 이 사람도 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걸로 쥐어뜯고 막 진짜 막장을 만드는 거예요.
어,
너는 이렇게 하니까 너 이렇게 되니까 나 이렇게 될 거야 하면서 그걸 막 서로 그렇게 싸우다 보면은 내가 아무리 운이 좋다, 이 사람 이렇게 행동하니까 이거 조심해라 이렇게 될 거라고 해도 그게 안 돼.
음,
그러니까 제어가 안 되니까 본인이 신상을 다 태워가지고 다 박살을 내야 되는 거야.
음,
그러면 그게 다 뒤집어져요, 사실은.
음,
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해결했는데 어떻게 하죠? 이렇게 물어버리면은 점사를 봐줄 수가 없어요. 상황이 최악의 조건이 돼버린 상황에서 어떻게 또 점사를 봐.
음, 그렇죠.
그리고 금전인 관계나 사람인 관계나 아니면 뭐 어떤 인연의 관계든 좋아하는 사람의 관계에 있을 수도 있고 부부 관계에 있을 수도 있어.
네, 그렇죠.
어, 근데 최악의 상태에서 이 사람이 날 그렇게 막 안 좋게 하는 부분을 얘기를 한다면은 그 사람은 나한테 좋은 게 아니야.
음,
그럴 때는 우리 같은 데 와가지고 인연을 끊게 하는 비방을 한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인연을 끊어야 되는 부분도 있어.
음, 음,
그러니까 사람 관계에서 대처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정이 약한 부분이.
맞아요. 그 저도 좀 그런 편이에요.
그죠, 감독님도.
어,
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얘기를 해주고 아닐 때는 내가 좀 독해도 그런 부분에서 해결을 해야지. 그게 크게 와닿아가지고 안 하면은 너는 이거밖에 안 해주고 너는 이렇게 안 됐어. 또 그 사람은 이 사람 탓을 한단 말이야.
음, 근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제 그렇게 이제 제가 그런 부분이 마음이 약해서 어떤 어려울 때 어 선생님들 선생님들께서 어떤 이렇게 좀 인연을 좀 정리를 해 주는 어떤 이런 방편도 있는 건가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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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희는 그럴 때는 이제 인연을 끊기게끔 비방을 해준다거나 부적으로서 한다거나 기도를 한다거나 뭐 달초를 킨다거나 뭐 심한 경우는 진짜 악연을 한다면 뭐 굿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.
어. 음. 음.
네, 그렇게 할 때 풀면은 인연은 끊기기는 하죠.
음.
예, 그리고 또 그런 인연을 끊기고 싶다고 하면은 그 본인들이 이제 기도를 하고 싶잖아.
네.
그럴 때는 이제 산에 같은 데 보면은 양갈래 찢어지는 계곡수가 이렇게 두 갈래가 나는 데가 있어. 그 가운데다가 그냥 하루 날 잡아서 기도하시면은 인연은 끊겨.
음.
생년월일 대고 그냥 그 사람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, 아니면 에이포 용지인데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그걸 태워도 인연은 끊기더라고.
음. 음.
그거는 이제 제가 그 신랑님한테 기도했더니 그렇게 하라고 해서 그거는 이제 제 저만의 비법이에요, 사실은.
음.
근데 그거가 해가 되지는 않았어. 크게 뭐 탈이 난다거나 뒤집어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니까 그건 해도 무관할 것 같아.
음. 네. 음.
그런 비법은 있어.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한 부분은 여러분 다 어디 가나 다 나쁜 도 있고 나한테 좋지 않은 인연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.
음.
악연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은 악담을 계속 품으니까 내가 진짜 일신상이 다 뒤집어져 가지고 더 건강에 스트레스 받아서 더 안 좋아지기 전에 그런 부분은 용단이 필요해요, 여러분.
네.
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그렇게 해결하는 부분이 낫지 않을까 싶어.
음.
좀 낯설어도 이런 영상들이 좀 도움되는 부분은 있으니까 여러분 좀 많이 참고사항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번엔 또 더 이쁜 영상 만들어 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